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대한민국 조합원이라면
꼭 알아야 되는 필수 상식.
이거 알고 조합장 선거 가지요!
세상에 이런 일이 조합장 선거 천태만상 탑 파이브! 안녕하십니까. 공정선거를 사랑하는 개그맨 김학도입니다.
안녕하세요. 깨끗한 선거를 희망하는 개그맨 손헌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조합장 선거 때 선거운동을 하면서 후보자와 국민들이 기억해야 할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손헌수 씨, 혹시 오당 사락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네. 글쎄요, 제가 사당오락은 들어봤거든요. 이 수험생들이 어, 네 시간을 자면 붙고 다섯 시간을 보, 자면은 떨어진다.
어, 그렇게 해왔나 보죠?
저는 뭐 아홉 시간 이상 잤죠. <laughs>
<laughs> 그렇구나.
예, 예.
예. 이 조합장 선거에서 오억을 쓰면 당선되고 사억을 쓰면 떨어진다. 오당 사락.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뭐 오당 삼락도 뭐 있다고 하네요. 예.
어.
아직까지 조합장 선거는 돈 선거, 부정 선거라는 인식이 강한 편입니다. 조합장 선거 문화를 개선하는데 조합원들과 국민들이 관심이 많이 필요한 상황이죠. 그래서 오늘 클린 조합장 선거를 위해 우리 모두가 알아야 할 핵심 사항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전국 조합장 동시선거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심도 있게 설명을 해주실 분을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 좋다.
네, 인천광역시 선거관리위원회 정민아 사무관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편에서 직선제로 조합장을 이렇게 뽑다 보니까 선거가 혼탁 과열되고 선거 결과에 불복하는 문제가 나타나서 선관위가 조합장 선거를 위탁 관리하게 되었다고 했는데, 그전에는 문제가 얼마만큼 심각했던 거죠?
네, 이천오 년 이전까지는 조합 자체적으로 조합장 선거를 관리했는데요. 조합원 수가 적다 보니 한 표의 영향력이 커서 금품 수수의 유혹이 강하고 또 조합원이 대부분 같은 지역에 오래 살던 사람이라 악성 루머나 불법 선거 운동에 대한 문제의식도 취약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후보자들의 부정행위가 심각했고 투표 결과에 대한 신뢰도 낮아 고소고발이 난무했습니다.
음, 오당 사락이라는 말까지 생길 정도면 금품 살포 문제가 정말 심각했나 봐요.
예, 사회 문제로 비화될 정도였으니까요. 그래서 선관위가 조합장 선거를 위탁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조합장 선거의 부정행위가 완전히 없어진 것은 아니죠?
네, 선관위가 조합장 선거를 위탁 관리하게 되면서 조합원의 불법 행위에 대한 인식도 개선되고 또 선거 결과에 대한 신뢰도 많이 확보되었지만 음성적 금품 수수와 같은 불법 행위는 완전히 근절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각 지역 선관위에서 조합별로 개별적으로 관리했던 조합장 선거를 전국 단위로 체계적, 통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이천십오 년 삼월 십일일에 제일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를 실시하게 된 것이죠.
이천십오 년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 실시로 불법 행위가 좀 개선되었나요?
조합장 선거 유권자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조합장 선거가 깨끗한 분위기에서 치러졌다는 조합원들이 많아졌습니다.
투명하고 깨끗한 선거, 나이스 조합장 선거가 우리 모두의 바람이고 또 목표이기도 합니다. 나이스 조합장 선거를 위하여 과연 어떤 행위들이 없어져야 할지, 또 처벌은 어떻게 받고 있는지 차트 랭킹, 세상에 이런 일이, 조합장 선거 천태만상, 조합장 선거에서 주로 발생하는 위법행위 top 오를 뽑아서 순위를 매겨 봤습니다. 조합장 선거 천태만상 먼저 오 위!
아, 예.
헌수 동생! 어, 내가 조합장 선거 나가는 거 알지?
알죠, 알죠.
어.
아, 형님이야 현직 조합장이신데 뭐 당선이야 식은 죽 먹기 아니겠습니까?
아, 고마워, 고마워.
<laughs>
그래서 하는 얘기인데, 예. 내가 조합장이니까는 조합원들 전화번호를 싹 다 알잖아.
아, 그렇죠.
내가 그래서 문자를 쫙 돌렸어. 이게 현직 조합장이니까 가능한 일 아니겠어? 그치?
대단하십니다.
<laughs> 다음 조합장은 너 시켜줄게. 현직에 있는 조합장이나 조합의 임원이 자신의 권력을 이용을 해서 선거운동을 하면 이거 공정한 선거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럼요.
네. 실제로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조합장 권한을 이용해서 조합원 개인정보를 빼내 선거운동에 활용하고 또 심부름센터의 상대 후보 위치 추적과 밀행을 의뢰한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나중에 금품 제공 사실까지 드러나 결국 징역 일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살게 되었죠.
아, 이건 뭐 범죄 영화에서 나올 이야기인데, 아니 모든 조합장 선거가 다 이렇지는 않겠지만 이런 불법 선거운동이 심심치 않게 일어난다는 게 굉장히 놀랍습니다.
놀랍습니다.
네, 그 외에도 현직 조합장이 동서에게 조합원 명부를 제공하여 선거 동향을 파악하게 해서 벌금 백오십만 원을 받은 사례나 조합원 명부를 받아 전화를 걸어 사전선거운동을 해서 벌금 팔십만 원을 받은 사례 등이 있습니다.
현직 지위를 이용한 불법 선거운동 당연히 하면 안 되겠죠. 그런데 이게 한편으로는 깜깜이 선거라 불릴 정도로 선거운동 방법이 제한되어 있어서 생기는 문제 같기도 합니다. 특히 선거운동 기간에 한해 후보자 혼자만 선거운동이 가능하다 보니 현직 조합장이나 임원이 아닌 후보자들은 얼굴이나 정책을 알리는 데 있어서 상당히 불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후보자 외에는 선거운동을 할 수 없다는 조항이 선거운동의 자유를 침해한다며 위헌 법률 심판이 제기되기도 했는데요. 헌법재판소에서는 조합장 선거의 과열과 혼탁을 방지하는 입법 목적이 정당하고 또 조합장 선거에서는 선거인 수가 비교적 적고 잘 아는 사이이므로 혼자 선거운동을 하는 것도 불가능하지 않다는 이유로 재판관 전원일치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음, 현행 제도를 유지했을 때 장점도 있으니까 무조건 제도를 바꾸는 게 맞다고는 할 수 없겠죠. 어, 선관위에서 선거운동 방법 확대 방안을 법 개정 의견으로 추진 중에 있다고 하니까요. 국회에서 잘 협의가 돼서 누구나 평등하게 선거운동을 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조합장 선거 천태만상의 사 위 보겠습니다.
형님, 형님. 이번에 그 조합장 나온 박씨 말이에요.
어.
학교를 속였대요.
에? 아, 맞아 맞아. 그런 소문 나도 들어서 아는데 이 얘기도 있어.
응?
이 년 전에 누구 때려가지고 징역도 살았대.
네. 에? 진짜요?
그래.
아, 저는 또 거기다가 박 씨가 신용불량자란 말도 들었어요.
어. 진짜?
아, 근데 이게 다 진짜일까요?
어, 아니 말고.
아, 그죠? <laughs>
아, 연예계에도 소문이 참 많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손헌수 장가 갔다, 아, 손헌수 재벌이다, 어?
<laughs>
뭐 이런.
아, 그런 좋은 소문이네요. 예, 예.
<laughs> 조합장 선거도 마찬가지입니다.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소문으로 퍼뜨리거나 사실관계를 교묘하게 왜곡해서 선거운동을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맞습니다. 이 얼마 전에도 이 멀쩡히 살아있는 연예인이, 예, 누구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죽었다 이런 루머가 돌아서 본인 아니다, 어, 나 잘 있다 이런 발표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네.
어, 이거 허위사실 유포나 비방은 정말 이거 나쁜 겁니다. 저 조합장 선거에서는 어떤 허위사실을 유포한 경우가 있나요?
네, 선거 후보자들도 이미지가 중요하잖아요. 이런 점을 이용해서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난 조합장 선거에서 상대 후보자에 대해 서울에 집이 두 채가 있다고 허위사실을 공표해 벌금 오백만 원을 부과받은 적이 있고요. 또 다른 후보자는 우편으로 발송한 선거 공고에 상대 후보자가 이 후보 지역에 살고 있지 않으며 조합의 보조금을 임의로 편취했다는 허위사실을 기재해서 벌금 이백오십만 원을 부과받았습니다.
아니, 서울에 집이 두 채 있다는 거짓말을 들은 당사자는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황당하죠. 예.
네. 조합원들이 다 보는 우편물에 그렇게 허위 사실을 썼다는 건 이건 좀 충격적인데요. 아니, 그런데 이런 식으로 불법 행위를 저지르고 당선되면 당선 무효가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당선인이 선거법 위반으로 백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받게 되면 당선 무효가 됩니다. 특히 상대방에게 불리한 내용의 허위사실 공표는 최소 형량이 벌금 오백만 원입니다. 이런 흑색선전 유포는 특별히 엄하게 처벌하고 있기 때문에 법원에서 상황을 참작하여 감경을 해도 대부분 당선 무효형을 받게 되죠. 그러니 상대방을 비방하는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행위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힘들게 선거 치르고 당선됐는데 벌금 오백만 원에 조합장 자리까지 내놓게 되면 이거 얼마나 속상하고 속타고 온 집안이 분위기가 초상집 되겠죠.
아, 그렇습니다. 그럼요.
예, 법의 심판은 주몸입니다. 다들 선거법 잘 지키면서 선거운동을 하셔야겠습니다.
제가 또 개인적으로 유튜브 방송을 하는데요.
예.
방송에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말할 때 이게 사실인지 허위인지 그걸 저희는 제일 신경, 신경 쓰거든요.
팩트 위주죠. 예.
그렇습니다. 요즘은 한번 잘못 얘기하면 에스엔에스, 인터넷 방송, 뭐 게시물 같은 걸로 바로바로 퍼지니까요.
네.
이거 선거운동할 때도 사실관계 확실히 파악하고 말씀하셔야겠습니다.
허위 사실 공표, 비방 절대 안 됩니다. 자, 다음은 조합장 선거 천태만상의 삼 위입니다.
음...
헌수야, 너 에스엔에스랑 뭐 이렇게 블로그 이런 거 하냐?
네, 형님. 자.
아, 어, 야, 잘 됐다 그러면. 이번에 나 조합장 선거 포스터 좀 여기다 좀 올려줘라.
어, 좋습니다.
어, 너 친구 많잖아.
음.
자동 문자 발송 프로그램 이런 거 이용해가지고 한 천 명한테 쫙 보낼 수 있지?
아이, 그럼요.
이천 명?
아니, 뭐, 만 명까지도.
<laughs> 야!
<laughs> 걱정 마십시오.
다음 조합장은 너야!
어?
<laughs> 요즘은 사이버 공간을 이용한 선거운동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조합장 선거는 공직선거와는 다르게 조합이 개설 운영하는 홈페이지에서만 선거운동이 가능하고 개인 블로그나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선거운동이 금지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 본인만 선거운동을 할 수 있으니 다른 사람이 후보자를 지지하는 글을 올리셔도 안 됩니다. 실제로 자신이 지지하는 조합장의 선거 홍보글과 선거 공보를 블로그에 게시했다가 벌금 팔십만 원을 선고받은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아니, 요즘은 정치인들도 대부분 블로그나 에스엔에스 계정을 가지고 있고, 뭐 일반인들도 다 인터넷 선거운동 가능한데 에스엔에스에서도 선거운동을 못한다는 건 표현의 자유가 너무 제한되는 거 아닙니까?
예. 네.
네, 그래서 선관위에서도 이런 제한을 어느 정도 완화할 필요성에는 공감하고 있습니다. 다만 법 개정은 정치권이나 각 조합의 공감대가 형성되어야 가능한 만큼 그 전까지는 후보자와 그 주변 사람들이 선거법을 잘 지켜주셔야겠습니다.
문자 메시지는 어떤가요? 지방선거 때 후보자들이 보낸 문자 메시지 사실 많이 봤거든요.
아, 그럼요.
그렇죠? 네. 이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서 이게 상당히 피곤했던 그런 기억도 나는데, 조합장 선거에서도 조합원들에게 문자를 시도 때도 없이 많이 보낼 수 있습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문자 메시지는 선거운동 기간에 후보자에 한해서만 전송할 수 있고 또 문자 말고 음성이나 사진, 동영상은 보낼 수 없습니다. 네, 위반 사례를 보면 후보자 중에 선거운동 기간 전에 조합원의 동의도 없이 개인정보를 수집해서 문자를 자동 문자 발송 프로그램 등을 이용해서 조합원들에게 천이백 통을 보내 처벌받은 케이스도 있습니다.
음, 선거운동 기간에만 문자 메시지 전송이 가능하니 그나마 스트레스는 좀 덜하겠습니다. 어, 카카오톡에서 보내는 메시지도 문자 메시지와 똑같이 보나요?
카카오톡 같은 모바일 메신저는 전자우편으로 보기 때문에 전송 횟수나 방법에 제한이 없고 또 동영상이나 사진도 포함해서 발송할 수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와 카톡 같은 모바일 메신저로 할 수 있는 선거운동 방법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개인 블로그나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선거운동은 불가능하고, 이런 차이점들이 있으니까 후보자들은 어떤 건 되고 또 어떤 건 안 되는지 사전에 정확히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조합원들도 이런 규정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나도 모르게 선거법 위반에 휘말리는 사태를 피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다음은 조합장 선거 천태만상의 이 위.
어이, 편지가 왔네. 뭐야? 보자.
존경하는 조합원님, 저를 이번에 조합장으로 뽑아주시면 전 조합원 해외여행 및 온천 관광, 조합원 휴게소 설치 및 노래방 무료 이용 등등 조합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다 들어드릴게요. 제발 저를 조합장으로 한 번만 뽑아주세요. 제발 넘버원으로 만들어주세요. 넘버투 말고.
편지 내용이 진솔해. 내용이 진정성이 있어.
손원수 씨, 이 조합장이 선거일 육 개월 전에 조합원에게 지지를 호소하는 내용의 편지를 보냈던 사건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사건이었나요?
네네. 어, 조합장이 네. 자그마치 조합원 육천이백 명에게 편지를 보내고 선거운동 기간 시작 직전에 조합원 이 명에게 전화를 해서 지지를 유도했다고 합니다.
이 조합장 선거에서는 선거 공보와 벽보 외에는 특정 후보자를 지지하는 내용의 인쇄물을 제작하거나 배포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 편지 같은 인쇄물을 배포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네, 육천이백 명한테 보낸 거니까 일반적인 조합장 선거인수를 생각해보면 이거 엄청나게 많은 사람한테 보낸 겁니다. 예, 예.
엄청난 거죠.
보통 조합원으로 계신 분들은 중년 또 노년층이 많기 때문에 편지로 선거운동을 하는 경우가 많나 봅니다.
사무관님, 보통 이 공직선거에서는 후보자들이 명함을 이렇게 나눠주지 않습니까? 조합장 선거에서도 명함을 나눠줄 수 있나요?
네, 조합장 선거에서도 명함을 나눠줄 수 있습니다. 다만 선거운동 기간 중에 후보자 본인에 한해 다수인이 왕래하는 공개된 장소에서 조합원들에게 직접 나눠주는 것만 가능합니다. 공직선거보다 허용 범위가 제한적이라고 할 수 있죠.
선거운동 기간이 십삼 일입니다. 좀 짧습니다. 또 선거운동 기간 전에는 선거운동이 허용되지 않으니 후보자들이 자신을 알릴 기회가 좀, 어, 힘들 것 같고 기회를 잡기가 좀 저럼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단순히 그 조합원들과 친목을 쌓는다거나 조합 정책에 대해서 말하는 것도 선거운동으로 봐서 제한이 되면은 후보자들의 운신의 폭이 좀 너무 좁아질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네, 선거와 관련이 있다고 무조건 선거운동으로 보지는 않고요. 선거에 대한 단순한 의견 개진이나 의사표시, 그리고 입후보와 선거운동을 위한 준비행위, 그리고 선거일로부터 상당 기간 전에 이루어지는 명백한 선거운동에 이르지 않는 후보의 일반적인 사회활동 행위는 허용하고 있습니다.
음, 후보자로 나서는 사람들의 일상적인 활동까지 제약하는 건 아니니까 뭐 사전 선거운동은 금지되어 있지만 조합원들에게 얼굴을 알리고 다니는 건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조합장 천태만상 그 마지막 일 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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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형님.
원수야, 오래 기다렸냐?
아, 아닙니다.
네?
어, 어.
고기 사 먹어.
야, 아이고, 꽃동심 먹겠는데요?
저기 조합장 선거 날 알지?
아, 예, 예, 예.
좋은 게 좋은 거고.
네, 아, 형님, 이거 다른 조합원들에게도 좀 돌려요.
<laughs> 아, 벌써 다 돌려서 네가 마지막이야.
아, 이것도 참 문제입니다. 예. 신성한 한 표를 돈으로 사는 행위. 예. 조합장 선거로 한 마을이 발칵 뒤집힌 적도 있었다면서요. 선관위에서 자수하라는 방송까지 했다고 하던데 이거 어떤 일이었나요?
네, 어, 조합장 선거 입후보 예정자가 조합원과 그 가족의 집을 방문해서 조합원 백오십 명에게 무려 총 육천만 원의 현금을 제공한 사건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아, 사실 집집마다 방문해서 선거운동을 하는 것도 위법한 선거운동이지만 어, 더 큰 문제는 그 돈을 받은 백오십 명의 대부분이 한마을의 주민이었다는 겁니다.
온 마을 주민이 범죄자가 된 거네요. 이야, 처벌은 어떻게 됐나요?
네? 이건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저쪽 분한테 얘기해 주시죠.
아, 예.
현금을 제공한 후보자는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고 마을 주민은 받은 금액의 최대 오십 배까지 과태료를 부과받았습니다. 실제로 조합장 선거 후보자가 조합원 집을 방문해 조합원과 그 가족 등 총 서른두 명에게 총 삼백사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제공해서 금품을 제공받은 사람에게 일 인당 최저 삼백만 원에서 최고 육백만 원까지 총 구천구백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거 이 몇십만 원짜리 상품권 때문에 과태료로 몇백만 원을 내게 되는 거잖아요. 자, 여러분들 언제 어디서나 금품은 절대 주지도 받지도 말아야겠습니다.
또 현직 조합장은 재임 중에 선거인이나 그 가족 등을 대상으로 기부행위를 할 수 없으며 후보자와 그 배우자, 후보자가 속한 기관, 단체, 시설은 조합장 임기 만료일 전 백팔십 일부터 선거일까지 선거인이나 그 가족 등을 대상으로 기부행위를 할 수 없다는 것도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저 그런데 그 혹시 상품권을 받았는데 양심의 가책 때문에 자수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수하는 분들은 어떻게 뭐 정상 참작이 가능한 건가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금품 수수 사실을 자수한 사람은 과태료를 감경 또는 면제해주고요. 자수를 통해 중대한 수사 단서를 제공한 사람은 포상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양심적인 분들에게는 배려를 해드려야죠.
오, 이거 뭐 자수를 해서 포상금까지 받는다니까 그야말로 자수해서 광명을 찾는 거네요. 어, 정말 궁금한 거는 포상금은 얼마가 지급되나요?
종전에는 최대 일억까지 포상금이 지급되었는데요. 이번 선거에서는 포상금을 최대 삼억 원으로 상향 지급할 계획입니다. 물론 제보자의 신원은 법에 따라 철저히 보호됩니다.
함수 씨, 어, 이번 조합장 선거에 예?
<laughs> 예, 예, 예.
열심히 선거 범죄를 감시하러 우리가 좀 예.
<laughs> 예, 움직여야겠네요.
예. 어,
어, 둘이 포상금 사냥꾼 한번 되는 걸로.
아, 그럴까요?
<laughs>
예.
실제로 조합장 입후보 예정자에게 선거운동을 부탁받으며 현금 오백만 원을 받은 조합원이 위법 사실을 자진 신고해서 금품 수수액의 스무 배에 해당하는 일억 원의 포상금을 받게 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러니 주변에 혹시 조합원이 있다면 많이 홍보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난 조합장 선거에서 어떤 유형의 선거 범죄가 발생했는지 사례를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이번 제이 회 조합장 선거에서는 다들 선거법 잘 지키셔서 이런 일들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조합원으로 가입된 분들을 만나게 되면 오늘 배운 내용을 바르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동시조합장 선거가 초기인 만큼 기초를 잘 닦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온 국민이 감시자가 돼서 클린 선거, 깨끗한 선거 만들어 가야겠습니다. 그런데 위법 사실을 발견하면 이거 어디다 신고를 해야 되죠?
선거법 안내를 받고 싶거나 위반 행위를 신고하시려면 국번 없이 일삼구공 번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일삼구공, 이제는 확실히 기억하겠습니다.
국번 없이 일삼구공.
일삼구공.
아, 예. 자, 오늘 좋은 말씀해주신 정민아 사무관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원의 지위를 이용한 선거운동 노.
허위사실 공표 비방 NO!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선거운동 제한.
인쇄물을 이용한 선거운동 제한.
매수 기부 행위 노. 운동 경계에는 운동 규칙.
선거에는 선거법.
선거법 준수가 깨끗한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를 만듭니다. 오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삼일 수요일은 제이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가 치러지는 날입니다.
오늘 조합장 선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지방선거와는 다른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조합장 선거는 정말 생활과 밀접한 생활민주주의, 동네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좋은 기회입니다. 조합원들과 일반 국민들이 조합장 선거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시면 보다 깨끗하고 보다 공정한 조합장 선거를 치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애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김학도였고요.
저는 손헌수였습니다.